골프를 해야 한다. 머스트 골프 이선생입니다. 오늘은 조금 라이트한 그런 레슨을 가지고 왔어요. 레슨이라기보다는 좀 드릴에 가까운 거 좀 가져왔는데, 오늘의 주제는 꼴린이를 위한 레슨인데, 프로님들한테 이런 얘기 들어봤을 거예요. 자, 백스윙 올라가서 손목을 풀지 말고 좀 끌고 내려와라. 손목 마라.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어봤죠. 레깅이라는 동작은 원래는 자연스러운 동작이거든요. 자연스러운 동작. 근데 이제 꼴린이 분들은 이제 그 자연스러운 동작이 잘 안 나오죠. 이런 이제 캐스팅이라는 동작 때문에. 레깅을 쉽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이제 펌프 드릴이죠. 쉬워요, 펌프 드릴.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백스윙 쭉 올라와서, 자, 손목을 이 각도를 고정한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팔을 밑으로 내려준다. 밑으로 펴준다고 생각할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좀 잘못된 예는 뭐냐면, 오른팔을 이런 식으로 피시면 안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피시면 여기서부터는 헤드 끝에 원심력 제일 무거운 무게가 또 이렇게 풀려나가려고 할 거예요. 그러면 다시 캐스팅이 나오고, 백 올라가서 밑으로 수직으로 바로 오른팔을 편다는 느낌으로 하나, 보이시죠? 수직으로 둘, 이런 이미지를 그릴 거예요. 그래서 백, 수직으로 하나, 수직으로 둘, 이 느낌 그대로 느끼면서 빵, 펌프 드릴 끝. 자, 실습. 자, 백스윙 올라가서, 자, 밑으로 하나, 밑으로 둘, 자, 이 느낌 그대로 빵, 끝.
Don't wanna sleep in, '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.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. I think of you and all the shit you don't do. Well, I'ma make hella sure that I don't become you. I have no regrets, yeah, I'll tie up my chest. I'll never forget what it's like to be in debt. Been